파산 절차 참가는 채권자가 이를 취소하거나 그 청구가 각하된 때에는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게 되며, 지급명령의 경우에는 채권자가 법정기간 내에 가집행 신청을 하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그 효력을 잃은 때에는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는데, 우리 판례는 지급명령은 채권자로 하여금 간이하고 신속하게 집행권한을 취득하도록 하기 위하여 이행의 소를 대신하여 법이 마련한 특별한 소송 절차로서 본질적으로 소의 제기와 다르지 않으므로 민법 제백칠십 조 제일 항 소정의 재판상 청구에는 소의 제기뿐만 아니라 지급명령 신청도 포함된다고 보며, 따라서 이 경우에도 민법 제백칠십 조 제이 항이 적용되므로 지급명령 신청이 각하된 경우라도 육 개월 이내에 소의 제기 등을 한 때에는 시효는 당초 지급명령 신청이 있었던 때에 중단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최고에 대해서 보면 민법 제백칠십사 조는 최고는 유월 내에 재판상의 청구, 파산 절차 참가, 화해를 위한 소환, 임의 출석, 압류 또는 가압류, 가처분을 하지 아니하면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다 라고 하여 최고와 시효 중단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 최고는 채무자에 대하여 채무 이행을 구한다는 채권자의 의사통지로서 상대방에게 도달한 때에 시효 중단의 효과가 생기게 되고, 다만 다른 시효 중단 사유와는 달리 그 자체로서는 완전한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고 육 개월 내에 재판상 청구 등을 할 것을 전제로 시효 중단의 효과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최고를 여러 번 거듭하다 재판상 청구 등을 한 경우에는 시효 중단의 효력은 항상 최초의 최고 시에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재판상 청구 등을 한 시점을 기준으로 하여 이로부터 소급하여 육 개월 이내에 한 최고만 그 효력이 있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소송 고지에 의한 최고에 대한 판례를 보면 소송 고지에 의한 최고의 경우 시효 중단 효력의 발생 시기는 소송 고지서를 법원에 제출한 때라고 우리 판례는 보았는데요. 판결 요지를 보면 소송 고지의 요건이 갖추어진 경우에 소송 고지서에 고지자가 피고지자에 대하여 채무 이행을 청구하는 의사가 표명되어 있으면 민법 제백칠십사 조에 정한 시효 중단 사유로서의 최고의 효력이 인정된다. 나아가 소송 고지에 의한 최고의 경우에는 민사소송법 제이백육십오 조를 유추 적용하여 당사자가 소송 고지서를 법원에 제출한 때에 시효 중단의 효력이 발생한다 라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압류, 가압류, 가처분 보겠습니다. 압류, 가압류 및 가처분은 권리자의 청구에 의하여 또는 법률의 규정에 따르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취소된 때에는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게 되며, 가압류에 의한 시효 중단 효력의 발생 시기에 관해서는 우리 판례는 가압류를 신청한 때에 시효 중단의 효력이 생긴다는 입장입니다. 민법 제백칠십육 조는 압류, 가압류 및 가처분은 시효 이익을 받은 자에 대하여 하지 아니한 때에는 이를 그에게 통지한 후가 아니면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다 라고 규정하여 시효 중단의 인적 범위는 집행 당사자 이외의 자에게 시효 중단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 것이 원칙인데, 당사자 외의 자에게 압류 등의 사실을 통지하면 그 자에게도 효력이 미치게 됩니다. 다만 우리 판례는 채권자가 주채무자의 재산을 가압류할 때 이를 보증인에게 통지해야 보증채무도 시효가 중단되는지와 관련해서는 민법 제백육십구 조는 시효 후 중단은 당사자 및 그 승계인 간에만 효력이 있다 라고 규정하고 있고, 민법 제사백사십 조는 주채무자에 대한 시효 중단의 효력은 보증인에 대하여 그 효력이 있다 라고 규정하여 주채무자에 대한 시효 중단의 효력이 발생하였을 때는 그 보증인에 대한 별도의 중단 조치가 이루어지지 아니하여도 동시에 시효 중단의 효력이 생기도록 한 것이고, 그 시효 중단 사유가 압류, 가압류 및 가처분이라고 하더라도 이를 보증인에게 통지하여야 비로소 시효 중단의 효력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여 채권자가 주채무자의 재산을 가압류할 때 이를 보증인에게 통지하여야만 보증채무도 시효 중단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승인. 민법 제백칠십칠 조는 시효 중단의 효력이 있는 승인에는 상대방의 권리에 관한 처분의 능력이나 권한이 있음을 요하지 아니한다 라고 하여 승인과 시효 중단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 승인은 시효 이익을 받을 당사자인 채무자가 소멸시효의 완성으로 권리를 상실하게 될 자에 대하여 그 권리가 존재함을 인식하고 있다는 뜻을 표시하는 것을 승인이라고 합니다. 승인을 할 수 있는 자는 시효 이익을 받을 채무자 또는 그 대리인이고, 한편 승인은 소멸시효 완성으로 권리를 상실하게 될 자에 대해 하여야 하며, 따라서 피의자가 검사로부터 신문을 받는 과정에서 자신의 채무를 승인하는 진술을 하였더라도 그것은 시효 중단의 효과를 가져오는 승인이 되지 못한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백칠십칠 조에서는 시효 중단의 효력이 있는 승인에는 상대방의 권리에 관한 처분의 능력이나 권한이 있음을 요하지 아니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는데, 이것은 승인은 단지 권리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승인은 시효 이익을 받을 당사자인 채무자가 그 권리의 존재를 인식하고 있다는 뜻을 표시함으로써 성립하는 것이므로 이는 소멸시효 진행이 개시된 이후에만 가능하고 그 이전에 승인을 하더라도 시효가 중단되지는 않으며, 우리 판례는 현존하지 아니하는 장래의 채권을 미리 승인하는 것은 채무자가 그 권리의 존재를 인식하고서 한 것이라고 볼 수 없어 허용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계속해서 관련된 판례 살펴보겠습니다. 승인은 특별한 형식을 요하지 않고 묵시적인 방법으로도 가능하지만 그 묵시적인 표시는 적어도 채무자가 그 채무 존재 및 액수에 대하여 인식하고 있음을 전제로 하여 그 표시를 대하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채무자가 그 채무를 인식하고 있음을 그 표시를 통해 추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행해져야 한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고, 채무자가 이자를 지급하거나 일부 변제를 하고 담보를 제공하는 것은 이러한 묵시적인 승인을 한 것으로 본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또한 채무자가 기한의 유예를 요청하는 것, 채무를 인수하는 것, 상계의 의사표시를 하는 것 등도 승인을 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계속해서 비법인 사단의 대표자가 총유물의 매수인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주기 위하여 매수인과 함께 법무사 사무실을 방문한 행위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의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 있는 승인에 해당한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고, 회생 절차 내에서 이루어진 변제기 유예 합의도 채무에 대한 승인이 전제된 것이므로 채무 승인의 효력이 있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판례에서 승인의 효력을 인정하지 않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형사재판 절차에서 무죄를 주장하면서도 유죄가 인정되는 경우에 대비하여 제일 심 판결 및 항소심 판결 선고 전에 각 천만 원을 공탁하면서 손해배상금의 일부라는 표시도 하지 않고 공탁금 회수 제한 신고서도 첨부한 사안에서 채무자가 부담하는 손해배상 채무는 정신적 손해에 대한 위자료 지급 채무 성격을 가지는 것이어서 형사재판 과정에서 그 액수를 구체적으로 산정하기 어려웠다는 점 등에 비추어 보면 위 각 공탁에 의하여 당시 그 공탁금을 넘는 손해배상 채무가 존재함을 인식하고 있었다는 뜻을 표시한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점에서 위 각 공탁에 의하여 공탁금을 넘는 손해배상 채무를 승인한 것이라고는 볼 수 없다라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행인수는 채무자와 인수인 사이의 계약에 따라 인수인이 채권자에 대한 채무를 변제하기로 하는 약정을 말하는데, 이 경우 인수인은 채무자의 채무를 변제하는 등으로 면책시킬 의무를 부담하지만 채권자에 대한 관계에서 직접 이행 의무를 부담하게 되는 것은 아니다. 한편 소멸시효 중단 사유인 채무 승인은 시효 이익을 받을 당사자나 대리인만 할 수 있으므로 이행인수인이 채권자에 대하여 채무자의 채무를 승인하였더라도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시효 중단 사유가 되는 채무 승인의 효력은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승인에 의한 시효 중단의 효력 발생 시기와 관련된 판례를 보면 승인으로 인한 시효 중단의 효력은 그 승인의 통지가 상대방에게 도달한 때에 발생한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시효 중단의 효과 보겠습니다. 민법 제백칠십팔 조는 제일 항에서 시효가 중단된 때에는 중단까지의 경과한 시효기간은 이를 산입하지 아니하고 중단 사유가 종료한 때로부터 새로이 진행한다 라고 규정하고, 제이 항에서 재판상의 청구로 인하여 중단된 시효는 전항의 규정에 의하여 재판이 확정된 때로부터 새로이 진행한다 라고 하여 중단 후 시효 진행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 일 항에서는 시효가 중단된 경우 중단까지 경과한 시효기간의 불산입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고, 이 항에서 중단된 시효는 재판상의 청구인 경우에는 재판이 확정된 때로부터 새로이 진행한다고 하는데 압류, 가압류, 가처분은 그 절차가 종료한 때로부터 새로이 진행하고 승인은 그 통지가 상대방에게 도달한 때로부터 소멸시효가 새로이 진행하게 됩니다. 관련된 판례를 보면 가압류에 의한 시효 중단의 효력은 가압류의 집행보전의 효력이 존속하는 동안 계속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인데요. 민법 제백육십팔 조에서 가압류를 시효 중단 사유로 정하고 있는 것은 가압류에 의하여 채권자가 권리를 행사하였다고 할 수 있기 때문인데, 가압류에 의한 집행보전의 효력이 존속하는 동안은 가압류 채권자에 의한 권리행사가 계속되고 있다고 보아야 할 것이므로 가압류에 의한 시효 중단의 효력은 가압류의 집행보전의 효력이 존속하는 동안은 계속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판례, 가압류 피보전 채권에 관하여 본안의 승소 판결이 확정되었다 하더라도 가압류에 의한 시효 중단의 효력이 이에 흡수되어 소멸된다고 할 수 없다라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인데요. 민법 제백육십팔 조에서 가압류와 재판상의 청구를 별도의 시효 중단 사유로 규정하고 있는데 비추어 보면 가압류 피보전 채권에 관하여 본안의 승소 판결이 확정되었다고 하더라도 가압류에 의한 시효 중단의 효력이 이에 흡수되어 소멸된다고 할 수도 없다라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판례, 경매 절차에서 부동산이 매각되어 가압류 등기가 말소된 경우 가압류 등기가 말소된 때에 그 중단 사유가 종료되어 그때부터 새로운 소멸시효가 진행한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인데요. 판결 요지를 보면 가압류는 강제집행을 보존하기 위한 것으로서 경매 절차에서 부동산이 매각되면 그 부동산에 대한 집행보전의 목적을 다하여 효력을 잃고 말소되며 가압류 채권자에게는 집행법원이 그 지위에 상응하는 배당을 하고 배당액을 공탁함으로써 가압류 채권자가 장차 채무자에 대하여 권리를 행사하여 집행 권한을 얻었을 때 배당액을 지급받을 수 있도록 하면 족한 것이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 가압류에 의한 시효 중단은 경매 절차에서 부동산이 매각되어 가압류 등기가 말소되기 전에 배당 절차가 진행되어 가압류 채권자에 대한 배당표가 확정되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채권자가 가압류 집행에 의하여 권리 행사를 계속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가압류 등기가 말소된 때에 그 중단 사유가 종료되어 그때부터 새로 소멸시효가 진행한다고 봄이 타당하다라고 판시하여 매각대금 납부 후 배당 절차에서 가압류 채권자의 채권에 대하여 배당이 이루어지고 배당액이 공탁되었다 하여 가압류 채권자가 그 공탁금에 대하여 채권자로서 권리행사를 계속하고 있다고 볼 수는 없으므로 그로 인하여 가압류에 의한 시효 중단의 효력이 계속된다고 할 수 없다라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판례, 민사집행법 제백이 조, 즉 남을 가망이 없을 경우 경매 취소 규정에 따라 경매 절차가 취소된 경우 압류로 인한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은 소멸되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인데요. 판결 요지를 보면 경매 신청이 취하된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압류로 인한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은 물론 첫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등기되었고 매각으로 소멸하는 저당권을 가진 채권자의 채권 신고로 인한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도 소멸하지만, 이와 달리 민사집행법 제백이 조에 따라 경매 절차가 취소된 경우에는 압류로 인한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 소멸하지 않고 마찬가지로 첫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등기되었고 매각으로 소멸하는 저당권을 가진 채권자의 채권 신고로 인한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도 소멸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